안녕하세요, 무직자 여러분. 잠시 일시적으로 무직자가 되어서 경제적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무직자 대출뿐만 아니라 일반 자영업자들까지도 대출 규제가 강화되기 시작하면서 부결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런 방어태세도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은행에서 도움을 받지 못하면 경제적인 어려움이 가중되기 시작하는데요. 그렇다고 대부업체에 잘못 알아봤다가는 불법 채권 추심에 시달리면서 정신적 고통이 수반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고 꿀벌페이보다도 훨씬 높은 이자 때문에 힘든 상황을 계속 맞이하게 됩니다. 이럴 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누구나 두 가지 중 하나는 있을 텐데요. 신용카드 한도 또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수수료만 지불하면 현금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모르시기 때문에 높은 고금리 대출로 하여금 시달리게 되는데요. 지금부터는 꿀벌페이에서 한도를 현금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매월 카드값을 내는 날이나 월세가 빠져나가는 날 등등 예상치 못한 지출이라도 발생하게 되면 발만 동동 구르게 되고 온갖 스트레스를 갖게 될지도 모르는데요. 습관적인 꿀벌페이의 활용은 독이 될 수 있지만 일시적이고 급한 불을 끄자는 마음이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꿀벌페이는 간단합니다. 한도를 활용하여 상품권을 구매하여 다시 꿀벌페이에 판매하는 방식으로 간단하고 복잡한 심사 과정도 없고 필요한 현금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수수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반드시 인지하고 있어야겠죠. 신용카드는 할부 결제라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상환 가능한 만큼 적절한 할부의 이용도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죠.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잘 모르는 한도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두셨다가 경제적인 어려움이 다가왔을 땐 언제나 극복하시길 바랄게요.